이놈들아, 부모 등쳐먹은 돈으로 호강할 줄 알았더냐? 그 돈 다 토해내고 나가라. 오늘부로 너희와 나의 인연은 여기까지다.
자식 귀하지 않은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내 입에 들어가는 건 아까워도 자식 입에 들어가는 건 세상에서 제일 배불렀던 게 우리네 부모들 아닙니까? 저 또한 그랬습니다. 남편이 40살에 쓰러져 떠났을 때 세상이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 허리도 못 펴는 과부에게 남은 건 코울리게 삼남매와 시장 한 구석 생선 좌판뿐이었지요. 새벽 3시에 수산시장으로 달려가 경매받고 손톱 밑까지 비린내가 배도록 생선을 다듬었습니다. 손이 얼어 갈라지고 피가 나도 아이들 삼시세끼 굶기지 않으려고 이를 악물었습니다.
엄마, 송에서 비린내 나.
학교에서 친구들이 놀린다며 막내가 울던 날.
미안해. 엄마가 다른 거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그래도 세 녀석 다 대학 보냈습니다. 큰 놈은 사업 시작한다고 목돈 쥐어줬고, 둘째는 결혼할 때 전세금 보태줬으며, 막내는 시집 갈 때 혼수 빠지는 거 없이 해주었습니다. 40년. 등뼈가 휠 때까지 일해서 시골의 조그만 집 한 채와 밭대기 두 떼기를 장만했습니다. 제 노후는 이것들이 책임져 줄 거라고 생각했지요. 삼남매가 번듯하게 살고 있으니 이제 제 인생에도 봄날이 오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봄날이 시커먼 겨울로 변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작년 추석이었습니다. 오랜만에 삼남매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손주들 재롱에 빠져 웃고 있는데 큰아들이 제 손을 덥석 잡았습니다.
엄마, 이제 고생 그만하세요.
뭔 소리냐?
시골에서 혼자 사시면 저희가 얼마나 걱정인지 알아요? 집이랑 땅 정리해서 저희한테 나눠주시면 돌아가며 모실게요.
둘째와 막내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엄마. 큰오빠 집에서 반년, 저희 집에서 반년씩 지내시면 되지. 우리가 효도할게요.
그 눈빛들이 어찌나 진실해 보이던지요. 40년을 기다렸습니다. 자식들이 엄마 고생 많았다고 말해주는 날을. 드디어 그날이 온 것 같았습니다. 제 눈에서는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래. 내 자식들이지. 이제야 엄마 마음을 알아주는구나.
저는 바보같이 그 다음 달로 집과 땅을 처분했습니다. 2억 7천만 원. 평생 일군 전재산을 9천만 원씩 3등분에 나누어졌습니다. 공증, 법적 보호장치? 그런 건 생각도 못했습니다. 내 뱃속에서 나온 자식들인데 설마 하는 마음이었지요. 그 설마가 제 인생을 통째로 무너뜨릴 줄은 몰랐습니다.
돈이 입금된 그날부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매일같이 울리던 전화기가 거짓말처럼 조용해진 겁니다. 처음에는 바쁜가 보다 했습니다. 큰 놈 사업이 잘 돼서 정신 없겠거니, 둘째는 회사 일 많겠거니, 막내는 애들 챙기느라 그렇겠거니. 그런데 일주일이 지나고 보름이 지나도 연락이 없었습니다. 제가 먼저 전화했습니다.
민수야, 엄마다. 이사 언제 가면 되겠니?
아, 엄마. 지금 사업이 좀 그래서요. 나중에 연락할게요.
끊어지는 전화, 다시 걸어도 받지 않았습니다. 둘째한테 전화했습니다.
민호야, 큰 집에서 연락이 없더라. 너희 집으로 먼저 갈까?
수화기 너머로 며느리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구야? 어머님이요? 뭐래?
엄마, 그게 민정이한테 먼저 물어보고요. 나중에.
끊겼습니다. 막내한테 전화했습니다. 전화기에서 흘러나온 건 없는 번호입니다. 라는 기계음이었습니다. 번호를 바꾼 겁니다. 나에게 연락처도 알려주지 않고.
뭐야, 이게 장난치는 거야?
보름이 한 달이 되고 된 달이 두 달이 됐습니다. 저는 시골집을 판 상태였고 갈 곳이 없었습니다. 삼남매 집 앞을 서성여도 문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큰아들 집 인터폰을 눌렀습니다.
민수야, 엄마다. 문 좀 열어라.
지금 손님 왔어요. 다음에요.
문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 문 앞에서 저는 한 시간을 서 있었습니다. 여름 햇살이 뜨거워 땀이 비오듯 흘렀는데 아들 집 에어컨 실외기에서는 시원한 바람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내가 준 돈으로 저 에어컨 튼 거겠지. 내가 준 돈으로 저 아파트 잔금 낸 거겠지.
저는 결국 서울역 근처 고시원으로 향했습니다. 월세 35만 원, 문 열면 침대가 다인방, 화장실은 공용, 에어컨 없이 선풍기 하나. 그 방에서 밥물에 눈물을 말아먹으며 반년을 보냈습니다. 창문도 없는 그 방에서 매일 밤 천장을 올려다봤습니다. 내가 자식을 잘못 키웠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어느 날 밤 옥상에 올라갔습니다. 난간에 손을 얹는 순간 갑자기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억울해서 미칠 것 같았습니다.
내가 왜 죽어? 잘못한 건 저놈들인데. 내가 이대로 죽으면 저것들은 내 돈으로 웃고 떠들며 잘 먹고 잘 살겠지.
저는 난간에서 손을 뗐습니다.
죽기 전에 이 자식들에게 마지막 선물 하나는 해주고 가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저는 구청 무료 법률 상담소를 찾아갔습니다. 상담 변호사는 젊은 여자였는데 제 사연을 듣더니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어머님, 자녀분들이 증여 조건을 어겼으면 취소 청구가 가능해요.
취소가 된다고요?
네, 부양조건부 증여였는데 부양을 안 했으니 법적으로 돈을 돌려받을 수 있어요.
가슴이 벌렁거렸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당시에 조건을 문서로 남기셨어요? 공증이나 계약서 같은 거요.
아니요. 말로만 했습니다.
변호사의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러면 입증이 어려워요. 녹취라도 있으시면 모를까.
녹취는 없었습니다. 그날 가족 모임에서 한 말은 전부 허공에 흩어져 버렸습니다. 증거가 없으면 끝이었습니다.
역시 안 되는 거야. 내가 뭘 어떻게 한다고.
그런데 상담을 마치고 나오려는데 대기석에 앉아있던 할아버지 한 분이 제 팔을 잡았습니다.
할머니 이야기 들었는데 나도 똑같이 당했어요.
그분 이름은 박재호, 은퇴한 변호사였습니다.
나도 자식한테 아파트 물려줬다가 쫓겨났어요. 그래서 이제 나처럼 당한 노인들 도와주고 있지.
찻집으로 자리를 옮겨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박 변호사는 제 상황을 듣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공증은 없지만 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어떻게요?
자녀들이 모친을 부양하겠다고 약속했다는 정황 증거를 모으면 돼요. 카톡 메시지, 문자, 당시 가족 모임에 있던 다른 친척 증언. 이런 거 있으면 싸워볼 만해요.
희망이 생겼습니다. 추석 때 시누이가 와 있었습니다. 삼남매가 엄마 모시겠다고 했던 그 자리에.
근데 그것만으론 부족해요. 결정타가 필요합니다.
결정타요?
박 변호사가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자식들 본성을 만천하에 드러내는 겁니다. 돈 앞에서 어떻게 변하는지 보여주면 판사도 마음이 움직이거든요.
돈 앞에서 변하는 모습. 그거라면 자신 있지.
저는 박 변호사와 함께 작전을 짜기 시작했습니다. 2주 뒤 저는 삼남매에게 문자해 보냈습니다.
얘들아, 사실 엄마가 너희 몰래 숨겨둔 땅이 하나 더 있다. 시가 10억은 좋긴 없는데 이제 기력이 쇠해서 정리하려 한다. 내일 호텔 로비에서 보자.
보낸 지 5분. 전화가 왔습니다. 반년 동안 연락 한 번 없던 큰아들이었습니다.
엄마, 건강은 괜찮으시죠? 아이고, 연락을 못 드려서 죄송해요. 내일 꼭 갈게요.
10분 뒤 둘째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니, 저예요, 민호요. 그동안 연락 못 드린 거 죄송해요.
30분 뒤 번호를 바꿨던 막내한테서 문자가 왔습니다.
엄마, 번호 바뀐 거 연락 못 드렸죠? 보고 싶었어요. 내일 봐요.
보고 싶었다고?
번호를 바꿔놓고 무슨 낯짝으로.
전화기를 던지고 싶었습니다. 그래도 참았습니다. 내일이면 다 끝납니다. 다음 날 오전 11시 호텔 로비에 도착하니 삼남매가 이미 와 있었습니다. 정장을 빼입고 머리에 기름칠하고 구두까지 반짝반짝 닦아서 왔더군요. 반년 전 고시원 앞에서 문도 안 열어주던 놈들이. 큰아들이 달려와 제 손을 덥석 잡았습니다.
엄마, 많이 힘드셨죠? 저희가 죄송해요. 사업이 바빠서.
둘째도 굽실거렸습니다.
어머니, 안색이 안 좋으시네요. 건강 챙기셔야죠.
막내는 제 팔짱을 끼며 애교를 부렸습니다.
엄마, 보고 싶었어. 나 엄마 생각 많이 했어.
생각 많이 했으면서 왜 번호를 바꿨냐?
구역질이 났습니다. 밤물에 눈물 말아먹던 그 반년이 떠올랐습니다. 옥상 난간에 손을 얹던 그 밤이 떠올랐습니다. 이 자식들이 지금 뭐라고 지껄이는 거지? 얼굴에 미소를 유지하는 게 이렇게 어려운 줄 몰랐습니다.
그래. 다들 앉아라. 변호사 선생님 오시면 시작하자.
잠시 뒤 박 변호사가 서류 가방을 들고 들어왔습니다. 삼남매의 눈이 번뜩였습니다. 저 가방 안에 10억짜리 땅 문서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겠지요. 박 변호사가 자리에 앉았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삼남매가 자세를 고쳐 앉았습니다. 눈에 탐욕이 가득했습니다. 박 변호사가 천천히 가방을 열었습니다. 서류 뭉치가 나왔습니다. 큰아들이 목을 빼고 들여다봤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장입니다.
삼남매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부양 의무 불이행에 따른 증여 취소 통보서입니다.
큰아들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뭐라고요? 이게 무슨...
저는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이놈들아.
삼남매가 저를 올려다봤습니다.
부모 등쳐먹은 돈으로 호강할 줄 알았더냐?
막내가 울먹이며 매달렸습니다.
엄마, 왜 이래요? 저희가 뭘 잘못했는데요?
잘못한 거 몰라? 엄마 팔아 돈 받고 번호 바꾸고 문 걸어 잠근 거 다 잊었냐?
둘째가 변명하려 했습니다.
어머니, 그게 아니라.
닥쳐.
제 목소리가 호텔 로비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 돈 다 토해내고 나가라. 오늘부로 너희와 나의 인연은 여기까지다.
사색이 된 자식들이 제 바짓가랑이를 붙잡았습니다.
엄마, 제발요. 한 번만 봐주세요.
엄마, 저희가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발길로 차버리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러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냥 뿌리치고 걸어 나왔습니다.
등 뒤에서 자식들의 통곡 소리가 들렸습니다. 로비에 있던 사람들이 수군거렸습니다. 분명 제가 이긴 싸움인데 왜 이리 가슴이 미어지고 시린지 모르겠습니다. 호텔을 나와 길가에 섰습니다. 50년 넘게 자식들만 바라보며 살아온 제 세월이 통째로 부정당하는 기분이었습니다. 통쾌함 뒤에 밀려오는 이 허탈함은 뭘까요? 저는 그 자리에서 한참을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독한 마음 먹고 자식들에게 소송까지 건 것은 단순히 돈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내 자식들이 괴물로 늙어가지 않기를, 늦게라도 부모 귀한 줄 깨닫고 인간답게 살기를, 그것이 어미가 줄 수 있는 마지막 매질이라 생각했습니다. 한 가지만 부탁드립니다. 자식에게 다 주지 마세요. 그것은 자식을 위한 길도 나를 위한 길도 아닙니다. 내가 내 삶을 당당히 지키고 있을 때 자식도 부모를 존경할 기회를 얻습니다. 빈손이 되어버린 부모를 자식은 짐으로 여기게 됩니다. 노후의 가장 큰 무기는 자식에 대한 맹목적 기대가 아닙니다. 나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최소한의 자존심입니다. 부디 이 아픈 이야기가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는 작은 등불이 되길 바랍니다.